이 마태복음에는 모세의 제2의 모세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모세가 이 홍해를 건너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줬어요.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의 그 사신이 그 집을 넘어갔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유월절인데, 그 유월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이 역사 속에서 들어오셔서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애굽이라고 하는 그 땅에서 그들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경험했지만은 그 눈으로 본 것은 아니에요. 단순하게 그 죽음의 그것이 넘어갔다라고 하는 의미로 그냥 그들이 그것을 경험한 것이지 눈으로 보고 그들이 그것을 피부로 경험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10가지 재앙 속에서 그 모든 애굽에 가지고 있는 이 거짓된 신들 또는 거짓된 믿음의 요소들을 다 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제하여 주시고 결국 그걸 통해서 그들을 노예에서 해방시키는 역사를 이루시는 거죠. 그러고 나서 그들이 직접 하나님을 눈으로 경험한 사건은 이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이라고 하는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해요. 근데 그것조차도 사실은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을 그냥 직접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못한 거죠. 그러다가 결국 그 홍해라고 하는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그 바다라고 하는 걸 통해서 그들이 결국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눈으로 경험한 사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홍해라는 것을 나중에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그것을 그들이 물로 세례를 받았던 그 사건을 그 사건, 이 홍해를 건넌 사건으로 이해하는 건데, 그것이 죽음에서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 물속에서 다시 나오는 그런 부활의 경험을 하는 겁니다.
그것을 세례라고 얘기하는 거죠. 정확하게 그걸 얘기하면은 침례를 받은 겁니다. 눈을 뜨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를 보라라고 하는 것이 홍해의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눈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눈으로 경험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두 번째 물을 건너는데 그것이 요단강을 건너는 거죠. 첫 번째는 세례라고 하는 영적인 세례를 경험하는 거예요. 죽음을 경험해서 죽음 안에서 부활하는 사건들을 눈으로 경험합니다. 두 번째는 그 요단강이라고 하는 것은 홍해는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 홍해의 바다가 이 옆으로 갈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 물벽을 통과하는 것이 세례였어요. 그런데 홍해는 요단강은 말씀이 먼저 지나가고 또 그 말씀이 그 무리를 말씀을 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무리를 밟으면 흐르고 있는 물이 멈춰서 그걸 통해서 이 강가가 말라가지고 그걸 또 지나가는 사건입니다. 두 번째 이 요단강의 이 사건은 결국에는 그 죽음이라고 하는 이 물이 그것을 밟고 있으면 그 밟음을 통해서 그 물이 멈춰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홍해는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건데 요단강은 먼저 보고만 있으면은 그 물은 계속 흐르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내가 믿음으로 그 먼저 그 물을 밟아야 됩니다. 그 밟아야지만 그 물이 멈춰서 그곳이 길이 되는 거죠. 그것이 뭐냐면 이 홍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세례를 받는 것이라고 한다면 요단강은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루는 삶은 제일 중요한 것은 발로 밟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발로 밟아야지만 그 물이 넘치는 거죠. 그래서 그 물이 넘치는 것이 멈추고 나서 그 말씀의 길을 가지고 그렇게 걸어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사건들을 보여주세요. 근데 그 사건을 보여주신 그것은 예수님에게는 이 세례와 그리고 말씀의 길이라는 이 두 가지를 넘어서 결국 그 말씀 안에서 말씀을 세상을 품고 그 세상에서 걸어가는 역사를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22절부터 오늘 이 엄밀히 따지면 33절에 있는 말씀에 이 물 위를 걸어가는 이 사건은요, 단순하게 물 위를 걸으셨다라고 하는 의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세 번째 바다라고 하는 유리바다를 건너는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리바다라고 하는 것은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이 거느셨던 그런 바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홍해와 요단강을 뛰어넘어서 세 번째 이 유리바다라는 것은 결국 선과 악과 선악이죠. 또 옳고 그름이죠. 또 맞느냐 틀리느냐 또는 예 아니오냐라고 하는 이 이분법적인 이 세상에서 그 위를 걸어가셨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유리바다입니다. 유리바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모든 것을 품고 모든 것을 참아내셔서 결국 그 안에서 생명을 살리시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가 영적인 세례라고 하고 두 번째는 말씀의 인도하심이라고 한다면 세 번째는요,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고 모든 것을 다 품으셔서 결국 그것을 생명의 바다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원래 이 보시면은 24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원래 이 물의 상징이 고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많이 들어본 게 뭐냐면요, 고해라는 거예요. 고해. 그러니까 고통의 바다라는 거잖아요.
이 고통의 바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어떤 때는 하나님이 멈추기 위해서 물벽을 만들어서 지나게 하시는 이 영적인 세례를 받게 하시는 것도 있지만, 또 어떤 때는 발로 밟아서 그걸 통해서 이 지나가게 하시는 그 말씀의 이 역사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도 있지만, 세 번째가 오늘 예수님이 그 무리를, 고난을 그렇게 위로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떤 의미일까? 이게 지금 이 말씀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거냐면요, 창세기 1장 2절에 있는 말씀의 시작이에요. 우리 한번 볼까요? 창세기 1장 2절에 있는 말씀에, 창세기 1장 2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이 창세기 1장 1절에서 또는 1장 3절부터 시작하는 하나님의 코스모스, 하나님의 질서를 그러니까 질서 이전 또는 그 질서가 파괴된 카오스라는 거예요. 그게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코스모스, 하나님의 이 질서를 만들기를 원하시는데 그 만드시는 방법이 뭘까? 그게 말씀이었잖아요. 그런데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이 2절 마지막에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이 수면 위라는 거예요. 이게 유리바다고 지금 주님이 이 물 위를 걸어가셨다는 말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라는 의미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어떤 의미일까? 수면 위에 운행하신다라는 말은 이 말의 이 창세기 1장 2절의 말의 원래 의미가 어떤 거냐면, 하나님이요, 이 물 위를 이렇게 감싸서 그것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뭘 품고 있냐면 공허와 혼돈과 그 모든 어둠을 다 품고 계셔서 그 속에서 뭐 하고 계시냐면 생명이 나오기를 기대하고 그리고 그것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품고 있으면서 그걸 통해서 뭘 하기로 하냐면 생명이 나을 때까지 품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세기 1장 2절에 있는 이 정확한 표현이 뭐냐면 닭이 알을 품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 닭이 알을 품고 있어서 그 알이 21일이 돼서 그 알이 부화돼 가지고 생명이 나올 때까지 품고 있는, 그게 운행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면 위를 운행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이 혼돈을 멀리하고 공허를 멀리하고 흑암을 멀리하는 게 아니라 혼돈조차도 품고 공허조차도 품고 흑암조차도 품어서 그 속에서 생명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그게 닭이 그냥 가만히 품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돌리면서 21일 동안 그 부화될 때까지 계속 굴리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생명을 배제하거나 어떤 것은 잘못됐거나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 속에서 계속 품고 계시면서 하나를 만드시면서 생명을 만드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선악과, 우리가 보통 이 선악과 나무거든요. 근데 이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없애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십자가 나무라고 하는, 그래서 이 물 위로 수면 위에서 그것을 품고 계시면서 생명이 나올 때까지 계속 돌리시는 하나님. 이것이 유리바다의 그 위에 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예수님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보세요. 물 위를 걸어가는 이 사건이 하나의 기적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물 위를 걸어갔던 베드로도 걷고 싶습니다 라고 그랬더니 30절에 갑자기 바람을 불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래요. 그런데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뭐라고 그랬어요? 믿음이 작은 자여, 이렇게 돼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사람들은 예수님의 물 위를 걸어가는 거를 어떻게 보고 있는 거냐면요, 기적이라고 보고 있는 거잖아요. 왜요? 물 위를 다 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물 위를 걸어가려면 물이 멈추거나 물이 갈라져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상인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땅을 밟고 지나가는 게 맞는 건데 그 물 위를 걸어가는 거가 어쩌면은 대단한 기적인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말씀하세요. 왜 그거에 대해서 믿음이 적어서 왜 그걸 널 왜 의심하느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물 위를 걸어가는 게 자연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세계에서는, 믿음의 세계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새 하늘과 새 땅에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물 위를 걸어가는 게 정상이라는 거예요. 그게 자연이에요. 물에 빠지는 게 기적이에요. 왜 물 위를 걸어가고 왜 물에 빠지는 게 기적일까? 왜 그게 믿음의 문제와 상관이 있을까? 그것은 주님의 세계에서는 혼돈과 그 어둠과 그 모든 그 공허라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그걸 가지고서 배제하고 온전히 깨끗하고 좋은 거, 이게 유대인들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뭔가 건강하고 좋은 것만 하나님의 것이라고 생각한 건데 그게 아니고 공허와 혼돈과 그 어둠이라는 그 모든 것을 다 품고 있어야지만, 다시 말해서 고난 속에서 있어야지만 그 고난 가운데 진정한 영광이 있고, 고난 가운데 있어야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악과의 그 가지고 있는 죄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십자가 나무를 통해서만이 그것이 온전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걸 표현하게 있는 게 뭐냐면요, 고린도전서 13장이에요. 고린도전서 13장은 뭐가 아니고 뭐가 아니고 뭐가 아니고가 아니라 그것이 사랑이라는 것은 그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참고 그래서 모든 것을 다 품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사랑이 뭐예요? 그게 물 위로 걸어가는 역사인 거예요. 그게 유리바다를 위를 걸어가는 역사라는 거예요. 그것이 주님이 물 위로 걸어가신 사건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안 돼요. 또 유대인들은 안 돼요. 또 서기관들은 안 돼요. 안 된다는 게 아니고요. 그들의 가지고 있는 죄성을 정확하게 표현해서 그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거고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 이 죄인과 창녀와 세리와 그들이 안 되는 게 아니고 그들을 품고서 하나님의 진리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뭐처럼요? 그게 닭이 알을 품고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 세리와 창녀와 그 죄인들에게는 그 죄를 온전히 깨닫게 만들어 주시는 거고, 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그들에게는 그 가면을 벗겨 주시는 거고, 그래서 너는 안 되고 누구는 안 되고 누구는 안 돼가 아니라 누구든지 주님의 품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노예나 모든 주인이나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물 위를 걸어가는 세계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끼리 모여가지고 우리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그 부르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으면 어떻게 해요? 세상에서 누구는 안 되고 누구는 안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아니라 그 세상에서 물 위를 걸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내야 되는 거죠. 그것이 유리바다를 건너가는 거고 예수님이 이 바다를 건너가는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품고 품으로 오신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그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이처럼 사랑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지금까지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의 세상의 구조들을 뭐는 안 되고 뭐는 안 되고 뭐는 깨끗하고 뭐는 더럽고 뭐는 거룩하고 뭐는 추하고 그게 아니고 그걸 모든 것들을 사랑하심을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요, 이게 갈라지는 역사도 경험하는 거고 멈추는 역사도 경험하는 거지만 결국 마지막은요, 모든 것을 품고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이겨내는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자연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기적처럼 경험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거를 베드로한테 왜 믿음이 이렇게 작냐고, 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의심하고 있느냐고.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 아무리 바람이 불고 아무리 세상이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고통을 준다 할지라도 그 고난과 그 의심과 그 모든 것들을 여러분 다 내 삶 속에서 그거를 품어서 결국 그것이 생명이 나올 때까지 그 품고 살아가는 우리의 이 하나님 앞에 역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나무를 먹는, 십자가의 나무의 열매를 먹는 자만이 진정한 생명나무의 그 영생을, 영원한 생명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든 것을 견디고 모든 것을 품으신 십자가의 나무, 그 유리바다를 걸어가는 역사, 세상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품고 그 세상의 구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늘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걸 품고 나가는 우리의 심령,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우리 마치겠습니다.